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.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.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.
오 위입니다. 탱글엔젤 프로 헤어브러쉬는 엉키는 머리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사용감이 뛰어나며 정전기를 방지해줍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가벼운 그립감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탱글엔젤 프로 헤어브러쉬는 손상모에도 부드럽게 엉킴을 풀어주고 디자인과 그립감이 우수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특히 정전기 방지 효과로 머릿결이 더욱 윤기나고 매끄럽게 관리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탱글엔젤 프로 헤어브러쉬는 엉킨 머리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손상모에도 효과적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그립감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정전기 방지로 머릿결을 매끄럽게 유지해줍니다. 매우 만족스러운 헤어브러쉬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탱글엔젤 프로 헤어브러쉬는 엉킨 머리를 부드럽게 풀어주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가벼운 그립감으로 사용이 편리합니다. 특히 손상모에 효과적이어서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일 위입니다. 탱글엔젤 프로 헤어브러쉬는 엉킨 머리를 부드럽게 풀어주며 손상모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디자인과 그립감이 우수해 사용하기 편리하며 정전기 방지 효과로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